안녕하십니까. 나는 아이폰이다의 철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 아이러브 커피의 홍대 소년의 특별 주문 콘파냐 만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콘파냐 한 잔 주시겠어요? 커피는 예뻐 보이는 게 맛도 좋아요 라고 질문이 나와서 콘파냐 주문을 들어왔습니다. 이거를 좀 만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를 먼저 누르고요. 자, 여기서 더블에소를 클릭을 합니다. 자, 두 번의 커피를 추출을 하고요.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하고, 자, 시럽을, 자, 여기서 모카 시럽을 한번 넣어볼까요? 모카 시럽 한번 넣고요. 다음 단계로, 자, 휘핑크림을 시작부터 중간까지, 보통까지 넣고요. 여기서 파우더를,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보겠습니다. 자, 딱 제 스타일이네요. 고마워요. 잘 마실게요. 다음에 또 부탁드려요. 해서 보상이 하트 11, 그리고 200 머니, 수첩과 이온 음료 이렇게 주문 보상을 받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대소년 특별 주문 콘파냐의 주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아이폰이다의 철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